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쉬지 말고 기도하라. 아멘. 샬롬. 한 주간 동안 평안히 잘 지내셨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이제는 자동으로 손을 흔드시네요. 감사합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기도에 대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정말 쉬지 않고 기도하고 계십니까? 문자적으로 생각한다면 이는 도저히 실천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이십사 시간 기도만 하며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루에 얼마나 기도해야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인가요? 어떤 사람은 식사기도 포함 하루에 오 분 기도하면서 기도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하루에 한 시간 이상 기도하면서 기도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얼마나 기도해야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일까요? 새번역 성경을 보면 십칠 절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기도하라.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늘 기도하십시오. 이 말씀들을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의 의미를 좀 더 가깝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다가 포기하지 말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눈을 뜨면서부터 저녁에 잠에 드는 순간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범사를 감사하며 우리 앞에 마주하신 것처럼 대화하며 소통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호흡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영혼이 호흡을 하지 못해 생명을 잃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맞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여 그 영혼이 생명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삶은 영혼이 없는 육신의 삶이 됩니다.
영혼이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나가 영의 생명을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왜 기도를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아신다고 했는데 기도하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 해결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면 안 되냐는 의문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하시며 불의한 재판장을 예화로 말씀하셨습니다. 불의한 재판장도 밤낮으로 찾아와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달라는 과부의 간청이 귀찮아서라도 그 청을 들어주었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도 그리하지 않겠느냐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애굽에서 바로에게 울부짖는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알아서 척척 다 알아서 해줬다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잊어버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며 겸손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예레미야서에서도 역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하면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기도를 하나님께 나의 소원을 간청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간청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의 응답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기도에 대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의 뜻을 보이시기 원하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소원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따라 행하는 것이 기도의 완성입니다. 기도의 사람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아픔과 괴로움을 기도했고 하나님은 다윗을 위로하셨습니다. 다윗은 적들과 싸울 때에도 자신의 경험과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묻고 그 응답을 따라 행동했습니다. 이런 다윗을 마음에 합한 자라 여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를 건너는 방법도 알려주시고 요단강을 건너는 방법도 여리고성을 함락하는 방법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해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또 기도를 해야 하는 이유는 기도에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집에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버지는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쫓아달라 부탁하였지만 제자들은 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제자들은 우리들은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는가 예수님께 물어봤습니다. 예수님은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귀신을 왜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나요? 아닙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귀신을 내쫓는 일들을 제자들 앞에서 많이 하셨습니다. 귀신 쫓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그대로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귀신이 떠나가지 않았을까요? 제자들은 기도하는 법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육오칠 군종 형제가 왜 자신이 기도하면 병이 낫지 않느냐고 질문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요술 램프의 진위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기만 하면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가고 어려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욕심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기도한다면 절대로 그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설사 그런 기도가 이루어진다 해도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악한 영들의 장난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복음을 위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영적 싸움에서 마귀를 대적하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베드로 오 장, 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아멘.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을 통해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힘으로 대적 마귀를 물리쳐 이겨야 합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더욱더 교회와 성도들이 기도로 무장해야 합니다. 예배하기 힘들고 기도하기 힘든 세대입니다. 세상에는 지뢰밭처럼 성도들을 유혹하게, 유혹하고 넘어지게 하는 것들이 넘쳐납니다. 컴퓨터에도 휴대폰에도 티비에도 거리에도 영혼을 황폐하게 하고 더럽히는 온갖 것들로 가득합니다. 그 속에서 살아가는, 아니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세상에 일어난 일들을 보면 갈급한 영혼들의 울부짖는 듯한 모습입니다.
이 땅에 일어나는 폭력과 다툼과 갈등은 하나님을 떠난 결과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옆에 있는 형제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힘을 잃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시다. 그 영혼들을 위하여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네.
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아멘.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도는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고 살리는 길입니다.
아멘.
아멘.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